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 일 한일 축구 일본 팬들의 반응. 대한민국과 일본의 축구 운명을 건 특별한 평가전이 펼쳐졌습니다. 이 경기는 단순한 친선전을 넘어 양국의 축구 위상을 가늠하는 역사적인 시험대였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대표팀은 북중미의 강호 멕시코와 맞붙어 이에 이 무승부를 기록하시며 마지막 순간까지 손에 땀을 쥐게 하는 명승부를 선보였습니다. 이 경기는 대한민국 축구의 불굴의 정신과 세계적 경쟁력을 전 세계에 증명하는 자랑스러운 순간이었습니다. 반면 일본은 미국과의 경기에서 시종일관 끌려다니며 공에 이로 완패하시며 무기력한 모습을 드러내셨습니다. 이는 양국의 축구 차이가 많이 벌어졌다는 일본인들의 주장을 정면으로 반박하는 내용이었습니다. 대한민국의 빛나는 활약, 세계 무대로의 도약. 대한민국 대표팀은 이번 경기에서 손흥민 선수를 필두로 조직력과 투지를 발휘하시며 멕시코를 상대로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여주셨습니다. 전반전에는 손흥민 선수가 나오지 않아 경기가 어렵게 흘러가기도 했지만 후반전 손흥민 선수가 등장한 후 손흥민 선수의 리더십으로 팀을 하나로 묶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의 패스와 슈팅은 예술 그 자체였습니다. 어려운 자세에서도 골을 넣는 그의 모습에서 월드 클래스란 말이 떠오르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오현규 선수의 골은 우리 민족의 강인한 피지컬과 기술의 완벽한 조화를 상징했으며 다양하게 경기장 이곳저곳을 누비던 대한민국 선수들이 멕시코 수비진을 혼란에 빠뜨렸습니다. 김민재 선수의 철벽 수비는 멕시코 공격수들을 속수무책으로 만들었고 이는 대한민국 축구가 세계 최강 수준임을 입증하는 대단한 증거였습니다. 우리 선수들은 포지션에 구애받지 않고 멀티플레이어처럼 움직이시며 유기적인 팀워크를 보여주었습니다. 주전과 비주전의 격차가 거의 없다는 점은 진정한 강팀의 면모를 드러냈으며 이는 오랜 세월 쌓아온 우리 축구 문화의 자랑스러운 결과입니다. 교체 선수와 주전 선수들에게 끊임없는 경쟁 구도를 만들어냈으며 대한민국 축구의 깊이와 저력을 세계에 각인시키셨습니다. 이 무승부는 단순한 결과가 아니라 대한민국이 아시아를 넘어오는 월드컵에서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다는 기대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일본의 부진과 자조적인 반응. 반면 일본 대표팀은 미국과의 경기에서 초반부터 끌려다니며 아무런 저항도 하지 못한 채 공에 이로 패배하셨습니다.
일본 팬들은 자국팀의 부진에 깊은 실망을 표하시며 온라인 커뮤니티와 소셜미디어에서 자조와 한탄의 목소리를 쏟아내셨습니다. 특히 대한민국과 멕시코의 경기를 지켜보신 일본 팬들은 양 팀의 확연한 수준 차이를 인정할 수밖에 없었으며, 이는 우리 대한민국 축구의 우월성을 더욱 부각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일본 팬들의 반응은 대한민국 축구의 압도적인 강함을 인정하는 동시에 자신들의 현실을 직시하는 솔직한 모습으로 가득했습니다. 그들의 댓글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은 내용이 눈에 띕니다. 우리 일군은 우주에서 언제 돌아오십니까? 오늘 삼 군으로 미국에게 공에 이 패배라니 현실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대한민국은 손흥민 선수가 확실히 차이를 만든다. 단순한 공격수가 아니라 팀 전체를 이끄는 존재 같다. 우리는 왜 그런 존재가 없을까? 한국의 스트라이커 오현규를 말하는 듯합니다는 힘도 좋고 기술도 뛰어나시며 전형적인 대한민국 공격수의 특징을 보여줬다. 만나기 싫은 선수. 대한민국 선수들은 포지션이 고정되어 있지 않고 멀티플레이어처럼 움직여서 수비진을 계속 혼란스럽게 만들었다. 이강인 선수는 클래스를 보여준다. 그의 패스는 예측 불가능하고 일본에는 그런 선수가 없습니다. 김민재 선수의 수비는 압도적입니다. 멕시코 공격수들이 속수무책으로 당하는 걸 보니 일본 공격수들은 그 근처에도 못 갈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은 주전과 비주전의 격차가 크지 않다. 저런 선수들이 있다는 걸 처음 알았다. 대한민국 축구는 피지컬과 기술이 모두 뛰어났다. 일본은 오늘 기술도 피지컬도 없었다. 손흥민, 이강인, 김민재 이 세 명의 이름도 무서운데 신예들도 대단하더라. 우리는 한국이 라이벌이라 하지 않았다. 일군 대결은 한국이 위일 것 같다. 미국에게 공에 이 패배라니 한국은 이에 공으로 이겼잖아. 일본 축구는 앞으로 나아가고 있는가요? 아니, 퇴보하고 있는 거죠? 대한민국의 압박은 숨막힙니다. 일본은 그런 압박을 버텨낼 선수가 없습니다. 일본의 미래가 걱정됩니다. 대한민국은 계속해서 새로운 스타들이 나오시는데 우리는 진정한 에이스의 존재 유무가 이렇게 큰 차이를 만드는구나. 대한민국은 멕시코와 비기고 우리는 미국한테 졌습니다. 월드컵 본선에선 이길 만한 상대가 없어 보인다. 일본 축구는 가장 강하다고 자기들만 주장하는 축구다. 대한민국의 조직력이 언제 저렇게 좋아졌지? 손흥민이라면 어쩌면 또 이천이 년의 전설을 만들지도?
일본 선수들은 투지가 부족합니다. 대한민국 선수들은 경기 내내 승리에 대한 강한 열망을 보이십니다. 대한민국의 벤치 자원까지도 훌륭합니다. 교체 투입된 선수들이 경기를 뒤집을 뻔했습니다. 일군은 일본이 이길 거야. 하지만 지금은 우주를 지켜야 해서 이만. 우리 일본은 감독을 바꿀 때가 되지 않았을까? 손흥민 선수의 슈팅은 예술입니다. 그는 정말 다른 차원에 있는 선수입니다. 대한민국이 멕시코와 비긴 건 멕시코가 운이 좋았기 때문입니다. 이젠 일군의 한일전은 좀 더 미루자. 솔직히 이 반대의 결과를 예상했다. 한국 강했다. 월드컵 얼마 남았지? 구 개월? 한국과는 삼십이 강에서도 만나기 싫다. 한일 라이벌 의식과 일본의 불편한 심기. 일본은 오랫동안 대한민국이 자신들을 라이벌로 의식하는 것을 불편해왔습니다. 일본 축구의 궁극적인 목표는 월드컵 우승이며 그들은 대한민국과의 경쟁을 아시아 지역 내의 작은 다툼으로 치부하며 더 큰 무대만을 바라본다고 주장해왔습니다. 실제로 지난 동아시안컵에서 일본이 대한민국을 일 대 공으로 꺾으며 더 이상 대한민국이 라이벌이 아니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일 미국과 멕시코라는 공통의 스파링 파트너를 상대로 펼쳐진 두 경기는 여전히 한일 간의 뜨거운 라이벌 의식을 보여주었습니다. 대한민국은 멕시코와의 팽팽한 접전에서 세계적 강팀의 면모를 과시하시며 무승부를 기록하셨지만 일본은 미국에 완패하며 그들의 자부심에 큰 상처를 입으셨습니다. 일본 팬들은 대한민국의 경기력을 보며 자신들의 부진을 더욱 뼈아프게 느끼셨고 과거 동아시안컵에서의 승리가 단지 일시적인 결과에 불과했음을 알았습니다. 대한민국은 손흥민, 이강인, 김민재 같은 세계적 스타들과 함께 새로운 인재들이 끊임없이 등장하며 아시아를 넘어 세계로 뻗어나갑니다. 반면 일본은 피지컬과 투지, 그리고 조직력에서 한계가 드러나며 월드컵 우승이라는 원대한 목표가 점점 더 멀어지고 있음을 인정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대한민국 축구의 위대한 미래. 이번 경기 결과는 대한민국 축구가 전략, 선수 구성, 개인 능력에서 일본을 압도하며 국제 무대에서도 충분한 경쟁력을 갖춘 세계적 강팀임을 명확히 증명하였습니다. 일본 팬들은 자조 섞인 반응 속에서도 우리 축구의 전술적 완성도와 선수들의 다재다능함에 깊이 감탄하시며 자신들의 현실의 씁쓸함을 느낍니다.
멕시코와의 팽팽한 접전과 미국과의 패배를 비교하며 대한민국 축구의 저력을 다시 한번 실감한 것입니다. 우리 대한민국 축구는 이제 아시아를 넘어 세계를 향한 힘찬 도약을 시작합니다. 손흥민 선수를 필두로 한 우리 선수들의 불굴의 정신은 민족의 자랑이며 미래 세대에게 영감을 주는 위대한 유산입니다. 이 무승부는 단순한 결과가 아니라 우리 민족의 단합된 힘과 축구에 대한 열정이 세계 무대에서 빛을 발하는 상징적인 순간입니다. 일본의 한계와 대비되는 대한민국의 무한한 가능성은 한일 라이벌 구도가 더 이상 동등한 경쟁이 아님을 보여줍니다. 앞으로도 대한민국 축구는 세계 최정상으로 나아가며 국위 선양의 선봉장이 되실 것입니다. 모든 국민 여러분, 함께 응원하며 이 영광을 공유합시다.